안녕하십니까. 캠핑카 사고 팔고 제작하고 수리하고 캠핑상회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모델은 제일모빌에서 제작한 블루스타 세븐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 전장 길이가 육천삼백 정도 됩니다. 육천삼백사십오 정도 돼서 어, 육삼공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고 육사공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오토미션 오인승차 십구 년식 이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제일모빌에서 제작한 블루스타 세븐 이 모델이고요. 육천삼백사십오 정도 나오는 육삼공 모델입니다. 연식 괜찮고 키로수 좋고 이 차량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예, 이 모델은 벙커 구간이 있습니다. 벙커에서 성인 두 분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벙커 구간 되고요. 테이블, 테이블 쪽에 천이백 정도 되는 창문 되어 있고요. 전기실 쪽이에요. 전기실 쪽인데 외부 전기 인입구랑 예, 열기 빼주는 벤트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무엇일까요? 예, 여기는 연료주입구, 연료주입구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가면 물주입구 되어 있고 밑으로 외부 샤워기 되어 있고 침실 쪽이겠죠. 침실 쪽에 천이백 정도 되는 창문, 창문 되어 있고 하부 쪽으로 트렁크입니다. 트렁크가 굉장합니다. 트렁크가 엄청 깊어요. 예전에 이 트렁크에다가 어, 접이식 보트 있잖아요. 접이식 보트 싣고 다니시는 분들을 제가 봤습니다. 아, 그리고 배터리는 여기에 정우 인산철인가 봅니다. 정우 인산철 삼백 암페어 두 개 장착되어 있네요. 배터리 좋은 배터리로 삼백 암페어 두 개, 육백 암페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돌아가면 예, 여기도 침실 쪽 창문입니다. 침실 쪽 창문인데 슬라이딩 방식으로 창문이 놔져 있고, 자전거 캐리어, 자전거 캐리어가 있던 자리인데 자전거 캐리어를 잠시 내려놨습니다. 어, 잠시 내려놓은 거지 없는 게 아니에요. 같이 드릴 거예요. 구매하시는 분께 같이 드릴 겁니다. 옆으로 가볼게요. 옆으로 가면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어닝, 이 미터 정도 되는 어닝 등 장착되어 있는 거 보이고요. 그리고 주방 쪽으로 창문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 쪽으로 창문 되어 있고, 고정식 변기 카세트 빼내는 곳이죠. 그리고 에스오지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가 한 번 더 있어요. 반대쪽이랑 연동되는 트렁크예요. 저 반대쪽이랑 같이 연동돼서 길쭉한 것도 넣고 여기는 짤박한 거 넣고, 여기 엘지 티비가 있습니다. 엘지 티비 이십사 인치 엘지 티비가 장착되어 있네요. 여기도 트렁크 구간이에요. 열어볼게요. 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깊지는 않고 대신에 높습니다. 길쭉해요. 릴렉스 체어 접어서 한 네 개 정도.
그리고 상부 쪽에 벙커죠. 벙커베드 창문 되어 있고요. 예, 외관 상태는 이렇습니다. 오토 미션에 오인승차 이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요 하드 타입으로 유리 방식으로 되어 있는 총 다섯 장, 다섯 장이 정상 작동됩니다. 그래서 오백 와트 장착되어 있고요. 중간에 검정색으로 맥스팬, 그리고 뒤쪽으로 도메틱 에어컨, 그리고 옆쪽으로 샤워실 벤트, 그리고 저쪽 뒤쪽으로 스카이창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붕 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하부 쪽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언제나 그러듯이 전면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전면 깨끗합니다. 언더코팅이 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깨끗합니다. 볼 게 없을 정도로 깨끗해요. 언더코팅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도 깨끗해요. 앞바퀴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깨끗해요. 하부 쪽에 오일 누유 없고요. 엔진이라든가 미션 쪽 외부 상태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언더코팅이 되어 있어서 차대라든가 뭐 프레임들 다 정상적으로 깨끗해요. 아주 깨끗해요. 이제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가면서 뒷바퀴 상태, 뒷바퀴도 아주 깨끗하고요. 어, 뒷바퀴에 알루미늄 휠 장착되어져 있고요. 뒤에 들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보면 요게 퇴수 탱크입니다. 퇴수 탱크가 약 한 백오십 리터 정도, 백이십 리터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부에 서스, 서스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이쪽 뒤쪽에 아웃트리거까지, 아웃트리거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웃트리거 양쪽으로 두 개 장착되어 있네요. 그리고 히터, 히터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히터도 깨끗하네요. 깔끔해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샤. 여기가 중간 정도입니다. 중간 정도고 기름 탱크 보이고요. 예, 메인 프레임, 예, 프레임 보이는데 통프레임이고, 예, 통프레임도 깨끗해요. 깔끔합니다. 머플러인데 머플러는 아무래도 열이 발생하는 구간이라 어쩔 수 없는 녹부식이 조금은 있습니다. 하지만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보셨습니다. 상태 좋아요. 이제 차량 내려서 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실내로 한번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실내 들어오니, 예, 가죽 시트로 리무진 시트 작업되어 있고요. 예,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깨끗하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뿐만 아니라 사 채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오디오, 블루투스 오디오 방식의 오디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로 핸드폰 통화하실 수 있고, 예, 키로수는 보이실라나? 예, 이만 삼천사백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이만 삼천사백 킬로미터. 타이어 공기압, 타이어가 이 타이어 지금 여섯 개잖아요. 앞 타이어 그리고 뒤 타이어 이렇게 해서 타이어 공기압까지 여기서 체크가 가능하네요. 운전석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뒤쪽 캠핑카 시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참고로 이 테이블도 낮추면 침상이 변환이 돼서 여기서 한 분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으십니다. 물론 이쪽에 메인 침상에서는 고정식이고요. 두 분이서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고 주무실 수 있고, bunk bed, bunk bed는 지금 이불장 형식으로 쌓여져 있는데 여기서도 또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고요. 총 다섯 분 정도가 이 차 안에서 같이 운여, 운행도 같이 하고 오인 승차 차량이에요. 운행도 같이 하고 취침도 같이 하고 다섯 명이서 생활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육삼공 모델입니다. 블루스타 세븐이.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샤워실, 샤워실에 가면 고정식 변기 당연히 있고 세면대 있고 샤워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예, 수납 구간 양쪽으로 나눠져서 두 군데 있고 환기구 되어져 있고 불도 나오네요. 이렇게. 그리고 스카이 창에도 불 나오고, 요거는 옷걸이, 옷걸이 되어 있고, 아, 상부장도 양쪽으로 되어 있진 않지만 한쪽으로 쫙 되어 있고 저 뒤에까지 되어 있으면서 요쪽 이 안에가 옷장입니다. 옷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불을 놓으셨지만 예, 옷장으로 쓰실 수 있고 이불장으로도 충분히 쓰실 수 있고 이불장으로 쓰시고 계시네요. 그리고 돌면 루멘 티비 이십칠 인치 되는 것 같습니다. 이십칠 인치 루멘 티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삼십 인치 정도 되는 삼성 티비가 한 삼십 인치, 삼십이 인치 정도 되는 티비가 하나 더 있어요. 티비만 세 대 정도 되고요. 에어컨은 도메틱 에어컨이 여기 장착되어져 있고요. 무시동 에어컨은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무시동 에어컨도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고요. 예, 지금부터 이 차량도 옵션 옵션마다 안 되는 것들은 없는지, 작동은 잘 되는지, 이상은 없는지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우선 실내등부터, 실내등부터 하나하나 볼게요. 예, 우선 실내등부터 보여드릴게요. 실내등이 스카이창 엘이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스카이창이고요. 스카이창에 등 들어오고, 그리고 이쪽에도 침상 쪽에도 실내등 잘 들어오고요. 샤워실 쪽에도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맥스팬에도 등 잘 들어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상부장, 상부장 밑에도 이렇게 잘 들어오고요. 실내등 잘 들어와요. 전체적으로 고장난 등들 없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잘 들어옵니다. 등. 그리고 이제 펌프, 펌프 틀어서 물은 잘 나오는지, 따뜻한 물은 잘 되는지. 예, 물 잘 나오고요. 따뜻한 물 쪽으로 돌려서 따뜻한 물 체크하겠습니다. 한, 어, 사십 도 정도, 사십 도 정도 왔다 갔다 거리는 따뜻한 물 잘 나오고요. 샤워실 쪽도, 예, 물 잘 나와요. 샤워실 쪽도 물 잘 나오고요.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는 데포트, 데포트 냉장고가 한 백삼십 리터 정도 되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어, 차주님께서 여기 냉장고에 짐들이 약간 있는데 요거는 양해해 주십시오. 냉동실입니다. 냉동실 영하 이십삼 도 찍히고 있습니다. 냉동실 잘 되고요. 냉장실 이 도 정도 찍히네요. 냉장실, 냉동실 다 잘 됩니다. 자, 이제, 어, 티비, 티비 쪽은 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예, 결점 없고 티비 잘 들어옵니다. 티비 잘 돼요. 예, 삼성 티비 삼십 인치 정도 되는데 이 티비도 잘 됩니다. 작동 잘 돼요. 맥스팬 뚜껑 열고, 예, 뚜껑 잘 열리고 팬 잘 돌고요. 맥스팬 작동 잘 됩니다. 닫으면 뚜껑 닫히고 팬도 멈추고, 예, 작동 잘 돼요. 맥스팬 작동 잘 됩니다. 예, 에어컨 작동 시켰고요. 지금 온도는 이십 도 정도, 이십일 도 정도의 바람이 나오고 있거든요. 조금 있다가 어느 정도의 바람으로 나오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에어컨 작동시켰고요. 도메틱 에어컨도 작동시켰고요. 온도는 이십일 도 정도 되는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한 오 분, 십 분 정도 있다가 다시 무시동 에어컨의 온도는 어떤지, 도메틱 에어컨의 온도는 어떤지, 어느 정도의 바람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어닝등, 어닝등 켜고 끄고 하는 버튼이 여기에 있어요. 예, 어닝등, 어닝 잘 들어옵니다. 카메라상으로는 좀 깜빡깜빡 거릴 수 있는데요. 정상적으로 잘 들어와요. 에어컨 아까 몇 도였었죠? 이십일 도였었죠. 지금은 십일 도 정도, 십 도 정도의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 잘 돼요. 팔 도 정도, 칠 도, 팔 도 정도의 시원한 바람 잘 나와요. 요 무시동 에어컨도 작동 잘 됩니다. 어, 옵션 옵션마다 작동이 안 되는 거는 없는지 한번 다 살펴봤습니다. 정상적으로 다 작동 잘 되고요. 이 차량 가격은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예, 지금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십구 년식이고요. 오인승차예요. 다섯 명이서 타고 운행을 하실 수 있고 다섯 명이서 취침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돼요. 오인승차 오인 취침. 이 차량 판매 가격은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이 차량 옵션 대략적으로 불러봐 드릴게요. 티비가 총 세 대 있습니다. 엘지 티비가 이십사 인치 외부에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에 삼성 티비로 삼십 인치 정도 되는 티비 있고, 침실에 스마트 티비, 스마트 티비 되어 있고, 대포트 백삼십 리터 정도 되는 냉장고 되어 있고요. 도메틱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이 되는 맥스 히터가 장착되어 있고요. 따뜻한 물 펑펑 나오고요. 청수 탱크는 약 이백 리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태수 탱크는 백 리터 정도급 되는 것 같습니다. 실내등도 잘 들어오고요. 고정식 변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가 육백 암페어 장착되어 있고, 솔라 패널은 오백 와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판매 가격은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사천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받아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